스페인, 불타는 플라멩코 춤, 다채로운 축제, 그리고 햇살과 바람이 가득한 해변의 땅. 이곳은 누드 비치, 자유로운 삶의 정신, 그리고 문화적 다양성이 국민 정체성의 필수 요소로 존중받는 개인의 자유가 살아 숨쉬는 곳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매력적인 여행지 순위에 항상 이름을 올리는 나라입니다. 하지만 황금빛 햇살과 웃음 뒤에는 누구나 볼 수 없는 이야기들이 있고 누구나 말하고 싶어 하지 않는 진실들이 숨어 있습니다. 자유가 악용되고 상업화되며 심지어 침해 행위의 핑계가 되는 곳들 말입니다. 이 영상은 자유의 천국이라 불리는 곳에 잘 알려지지 않은 어두운 면을 보여줄 것입니다. 진실이 궁금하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 다음 이야기들을 놓치지 마세요. Playa de las Dunas, 유럽의 유명 누드 비치. Playa de las Dunas 혹은 플라야 델 잉글레스, 누데우 비치는 스페인 그란카나리아 섬의 마스팔로마스 자연보호구역 안에 위치한 유럽에서 가장 유명한 누드 비치 중 하나입니다. 끝없이 펼쳐진 황금빛 모래 언덕의 원시적인 아름다움과 현대 유럽 사회의 자유로운 정신 덕분에 매년 수천 명의 관광객이 이곳을 찾습니다. 너무 상업화되거나 소란스러운 다른 해변과 달리 플라야 데 라스 두나는 현대사회의 억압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되는 드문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곳에서는 아름답게 보이려 애쓸 필요도, 타인의 시선을 의식할 필요도, 누구를 흉내낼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있는 그대로의 나이면 됩니다. 네이처리즘, naturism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이곳은 평등과 수용, 그리고 순수한 자연과의 연결을 상징하는 공간입니다. 하지만 그 아름다움 뒤에는 쉽게 말하기 어려운 진실이 존재합니다. 이곳을 찾는 모두가 자유와 존중의 정신을 가지고 오는 것은 아닙니다. 최근 몇 년간 플라야 데 라스 두나는 사적인 공간을 침해하고 호기심 어린 시선의 무대로 전락하고 있다는 지적이 늘고 있습니다. 자연을 즐기기 위해서가 아니라 노골적으로 쳐다보고 몰래 촬영하고 특히 일광욕을 즐기는 누드 여성들을 몰래 찍기 위해 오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모욕적인 말이 한마디도 오가지 않더라도 누군가에게 감시당하고 침해당하는 듯한 불쾌감을 줍니다. 플라야 데 라스 두나시 잘 알려지지 않는 그늘. 플라야 데 라스 두나스에 대한 사진들은 거대한 모래 언덕이 끝없이 펼쳐지고 사람들이 햇살 아래에서 여유를 즐기는 낭만적인 풍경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그 안쪽에는 심지어 현지인들조차 발길을 피하는 구역들이 존재합니다.
모래 언덕 사이 한적한 일부 구역은 은밀한 만남의 장소로 심지어는 다른 관광객들, 가족과 어린이까지 포함해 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공개적인 성행위가 이루어지는 곳으로 악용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지역 당국은 섬의 관광 이미지에 악영향을 미친다며 경고를 내린 적도 있습니다. 많은 여성들이 뒤따라오거나 지켜보는 시선을 느꼈다고 이야기합니다. 심지어 원치 않는 접근을 당하거나 자신도 모르게 몰래 촬영된 영상이 비공식 사이트에 유포된 사례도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불편을 넘어 자유롭고 편안한 시간을 보내려는 사람들에게는 실제적인 위험이 됩니다. 이미 누드인데 뭐가 무섭냐는 질문은 궤변에 불과합니다. 옷을 입지 않았다고 해서 사생활을 포기한 것도 누군가가 노골적으로 쳐다보고 접촉하거나 촬영하는 것을 허락한 것도 아닙니다. 자유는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자유는 모두가 어디서 멈춰야 하는지 아는 데서 시작됩니다. 겉으로 드러나 있든 숨겨져 있든 개인의 경계는 언제나 존중받아야 합니다. 대중관광이 개인의 자유마저 침범할 때 테네리페와 그 주변 섬들은 더 이상 예전처럼 한적한 휴양지가 아닙니다. 매년 수백만 명의 관광객이 몰려오면서 통제되지 않은 개발은 현지인들의 삶을 위협할 뿐만 아니라 환경, 사생활, 그리고 관광객 자신의 안전까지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관광이 경험 소비 산업으로 확대되면서 자유 또한 하나의 상품이 되어버렸습니다. 누드비치는 더 이상 있는 그대로의 삶을 누리는 곳이 아니라 패키지 투어의 특별한 관광지가 되어버렸습니다. 사람들은 진정으로 느끼기 위해 오는 것이 아니라 보고 찍고 SNS에 올린 뒤 떠나버립니다. 성장의 화려한 빛 뒤에는 원주민 공동체의 조용한 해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한때 해변이 지켜주던 개인의 공간도 조각나고 있습니다. 현지인들은 더 이상 자신들의 땅이 자신들의 것이라고 느끼지 못합니다. 치유를 위해 이곳을 찾는 사람들조차 시선과 카메라를 경계해야 합니다. 과도하게 상업화된 자유는 결국 본래의 가치를 잃고 맙니다. 나투리즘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상업화될 때. 나투리즘, nudism은 단순히 옷을 벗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삶의 철학입니다. 나투리즘을 따르는 사람들은 인간의 몸이 금기시되어서는 안 되며 나체로 생활하는 것이 자연과 자신과 그리고 공동체와 더 깊이 연결되는 방법이라고 믿습니다. 여기에는 판단도 성적 자극도 신분 경쟁이나 몸매 표준화도 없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나투리즘이 관광산업의 눈에 들어오는 순간 그 본래 의미는 왜곡되기 시작합니다.
Nude friendly, nude friendly 리조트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지만 이는 자유로운 정신을 지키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자극적이고 특별한 이미지를 팔아 최대 수익을 내기 위함입니다. 스페인, 특히 그란카나리아, 지란카나리아, 이비사, 이비사, 코스타 델 솔, 코스타 델 솔 같은 섬과 지역에서는 상업화된 나체 서비스가 크게 성장했습니다. 누드풀 파티부터 자극적인 자연스러운 누드 화보 촬영 패키지까지 등장했습니다. 문제는 많은 곳이 naturism 리조트라는 이름을 내세우지만 실제로는 인간의 몸을 상품화해 즐거움과 수익을 만들어내는 공간에 불과하다는 점입니다. 평화로운 철학이 시장 논리에 휘말리면 어떻게 될까요? 정답은 간단합니다. 본질이 변질됩니다. 한때 안전하던 공간은 쉽게 남용과 폭력, 통제가 안 되는 문제의 온상이 됩니다. 진정한 자유는 시끄럽지 않고 과시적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짜 자유는 무대, 술, 그리고 시장의 노골적인 시선과 함께 나타납니다. 피해자의 침묵, 그리고 사회의 위험한 무관심. 누드 공간에서 누군가가 성추행을 당하면 그들이 처음으로 마주치는 것은 보호가 아니라 의심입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묻습니다. 왜 그런 해변에 갔어? 그런 복장이면 쳐다보는 게 당연한 거 아냐? 정말 그런 일이 있었어? 상상한 거 아니야? 피해자는 몸뿐 아니라 목소리까지 빼앗깁니다. 왜냐하면 사회가 naturism을 여전히 자극적이다, 별나다, 이상하다고 여기기 때문에 이 생활 방식을 따르는 사람들은 쉽게 공격당해도 아무도 그들의 편이 되어주지 않는 쉬운 표적이 되어버립니다. 침묵은 동의가 아닙니다. 여성, 그리고 때로는 남성도 침묵을 선택하는 이유는 목소리를 내면 오히려 비난받고 조롱당하거나 그저 믿어주지 않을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런 가운데 주변 사람들의 무관심은 가해자에게 가장 위험한 힘이 됩니다. 외면하는 시선 하나, 비웃는 웃음소리 하나, 나서지 않는 행동 하나, 이 모든 것이 잘못된 행동이 조용히 끈질기게 잔인하게 반복되도록 돕고 있는 것입니다. 성관광, 자유라는 장막 뒤에 숨겨진 어두운 그림자. 현대 관광에 잘 알려지지 않은 어두운 면 중 하나는 바로 성관광, sex tourism입니다. 특히 신체의 자유를 내세우는 일부 지역에서 더욱 그렇습니다. 개방적인 문화로 유명한 스페인도 이 어두운 그림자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카나리아 제도, Canary Islands, 바르셀로나, 바르셀로나, 발렌시아, 발렌시아 등 일부 지역에는 외국인 관광객의 자유 쾌락을 노린 암암리 조직이 활동한다는 소문, 아니 실제 경험담까지 존재합니다.
비공식 서비스 패키지, 비밀 파티, 문화체험 투어라는 이름으로 포장되어 있지만 그 속은 불법 행위, 더 나아가 여성 매매, 강간, 이주민 착취와 얽혀 있을 수 있습니다. 많은 피해자들은 동유럽, 아프리카, 남미에서 온 신분 미등록의 젊은 여성들입니다. 그들은 더 나은 삶을 약속받고 서비스 직종에 투입되지만 결국은 자유도 신분도 잃고 세상에서 잊힌 존재가 됩니다. 어디에도 경고 표지판은 없고 관광 사이트에 그런 글은 없습니다. 하지만 온라인 커뮤니티, 비밀 초대장, 브로커의 유혹은 여전히 조용히 그리고 넓게 퍼지고 있습니다. 반면 관광객들이 보는 것은 화려한 브로셔, 눈부신 해변과 햇살 포스터뿐 그 뒤의 이야기는 아무도 말해주지 않습니다. 법의 빈틈과 이주 여성의 운명. 스페인은 성평등 분야에서 진보적인 법 체계를 가진 국가로 평가받아왔습니다. 2004년부터 성폭력 방지법이 시행됐고 유럽에서도 여성 인권을 위해 모범적인 사례로 꼽혀왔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훨씬 복잡합니다. 매년 수십, 때로는 수백 명의 여성이 가장 가까운 사람, 배우자, 전 남자친구, 전 남편에게 살해당합니다. 스페인 정부 통계에 따르면 2023년에도 최소 1,008건의 여성 살해 사건이 성폭력 범죄로 기록됐습니다. 공식 집계되지 않은 협박, 폭력 사례는 수천 건에 달합니다. 문제는 법이 아니라 실행입니다. 누군가는 경찰에 신고했고 보호소에 몸을 숨겼고 접근 금지 명령을 신청했습니다. 하지만 느린 처리, 인력 부족, 미흡한 대응은 결국 수많은 여성을 방치했습니다. 합법 신분이 없는 이주 여성들의 상황은 더 심각합니다. 그들은 시민과 같은 법적 권리를 보장받지 못합니다. 가해자를 신고하면 강제 추방될까 두려워 신고조차 하지 못합니다. 정부를 믿지 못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사회에서 나는 아무런 가치가 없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경제를 떠받치는 노동력이자 안전하지 않은 관계 속 피해자이며 이름도 권력도 목소리도 없는 투명인간으로 살아갑니다. 관광객들이 지중해의 햇살을 즐기는 그 순간에도 같은 땅 어딘가에는 두려움 속에 고립되어 살아가는 여성들이 있습니다. 그곳은 우리가 문명국가라 부르는 사회 한복판입니다.
자유는 누구를 위한 것인가? 특권은 모두에게 균등하지 않다. Playa de las Dunas 한 구석에서 한 독일 여성은 모래 위에 누워 눈을 감고 아무런 두려움 없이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사람들이 말하는 자유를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로부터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같은 나라 안에서 나이지리아에서 온 한 여성은 창고 옆 허름한 방에 살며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항상 문을 잠그고 비상사태에 대비해 휴대폰을 꼭 옆에 둡니다. 둘 다 스페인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자유롭게 사는 사람은 단 한 명뿐입니다. 왜냐하면 자유란 단지 햇살과 바람 속에서 옷을 벗는 것이 아닙니다. 자유란 누군가의 거친 노크 소리에 깨지 않고 마음 편히 잘 수 있는 것. 직장에 가면서 성추행이나 갈취, 부당해고에 두려움 없이 일할 수 있는 것. 침해를 당했을 때 비난받을 걱정 없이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것입니다. 해방된 공간, Liberated Space 이라는 라벨이 붙은 누드 비치나 Free Spirit, Free Spirit 리조트 안에서는 누구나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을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 권리는 사실 특정 집단, 주로 백인, 경제적 여유가 있는 EU 여권 소지자, 사회적 지위가 있는 사람들에게만 주어집니다. 가난한 여성, 이주 여성, 스페인어가 유창하지 않은 여성들은 그 자유 공간에 초대받지 못하거나 초대되더라도 더 낮은 위치와 경계심을 가지고 들어가며 더 쉽게 상처받습니다. 이것은 스페인만의 이야기가 아니다. 자유가 왜곡되는 문제는 스페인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프랑스, 태국, 브라질 등 여러 나라에서도 사람들이 진짜 자신으로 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지만 결국 그것이 상업화되고 침해당하며 통제를 잃고 말았습니다. 신체의 해방이 관광 상품이 되는 순간 개인의 경계는 쉽게 무너집니다. 자유는 돈 있는 사람들의 특권이 되고 여성, 이주민, 사회적 약자는 침묵 속에 손해를 떠안습니다. 해결책은 한 정부나 개인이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공동체 전체에서 시작됩니다. 법은 명확하고 실효성이 있어야 하고 관광객은 존중하는 법을 배워야 하며 콘텐츠 제작자는 빛나는 면뿐 아니라 어두운 면도 함께 이야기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자유는 모두를 위한 것이어야 합니다. 일부만을 위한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Playa de las Dunas 같은 사람들이 진짜 자신으로 살 수 있도록 만들어진 공간들이 제대로 인식되고 제때 다뤄지지 않는다면 결국 그 본래 가치를 잃고 말 것입니다. 자유가 관광 상품으로 변하고 사생활이 가벼이 여겨지며 존중 대신 시선이 그 자리를 차지할 때 신체의 해방이라 불리는 것은 결국 남용을 숨기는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자유는 일부에게만 주어진다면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무관심이 뒤따른다면 결코 지속될 수도 없습니다. 자유의 미래는 우리가 오늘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달려있다. 자유는 당연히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매일의 친절, 경계, 그리고 공동체의 의식으로 지켜내야 하는 과정입니다. 안전한 공간이 계속 무너진다면 곧 자유라 부를 만한 곳은 어디에도 남지 않을 것입니다. 모두가 모든 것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누구나 자신의 몫을 할 수는 있습니다. 여행자는 타인의 공간을 존중하고 노골적으로 쳐다보지 않고 몰래 찍지 않고 다른 이의 몸을 가십거리로 삼지 않는 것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콘텐츠 제작자는 안전한 공간을 클릭 유도로 소비시키는 대신 진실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공동체는 침해당한 사람 편에 서고 침묵하거나 피해자를 탓하는 대신 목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정부의 보호는 서류에만 머물러둬선 안 됩니다. 현실 속에 존재해야 하고 피해자가 두려움 없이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간단한 제도적 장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기억해야 할 것은 이것은 단지 스페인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자유를 지켜내는 법에 대한 이야기이자 말이 아닌 행동과 태도, 그리고 일상의 작은 친절로 증명해야 할 교훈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누군가가 두려움 속에 살아간다면 과연 자유는 진짜 존재한다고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시선에서 계속됩니다.